현재 이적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빠른 가격 변화입니다. 진화시켜서 팔려고 해도 하한 몇 번 걸리면 하루 만에 가격이 반토막 나서 장사 불가 선수가 되기도 합니다. 반드시 장사 전 수익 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장사하세요. 오늘 소개할 선수는 111오버롤 아이콘 굴리트입니다. 장사는 영진을 구매해서 오진으로 판매하면 됩니다. 판매 시 효율을 살펴보겠습니다. 굴리트 오진은 상한에 팔 수 있습니다. 판매 시 수수료를 제외하면 74.4억이 들어옵니다. 여기서 영진 구매 비용을 빼줍니다. 영진은 하한에도 구매됩니다. 가격은 27.6억입니다. 현재 111 진화시킬 때는 112 2장과 108 1장을 쓰는 게 효율적입니다. 영진 구매 오진 판매 시에는 실패 확률 적용해서 진화 횟수 9회로 계산하면 됩니다. 판매 시 개당 평균 14.4억 정도 수익을 얻습니다. 영진 하한이 바로 구매되어서 진화 시도를 했습니다. 진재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112 2장과 108 1장을 쓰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. 영진부터 풀게이지를 채워서 진화 시도를 합니다. 다이렉트로 오진까지 갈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는데 운 좋게 오진까지 한 번의 실패도 없이 진화 성공했습니다. 상한의 판매 시 30억 정도 수익을 내는 겁니다. 구매되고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진화를 했더니 가격도 바뀌었고 판매 대기도 있네요. 그래도 상한에 판매 대기를 걸었습니다. 바빠서 바로 확인은 못하고 1시간 정도 후 접속하니 상한에 팔려있네요.